할렐루야. 네, 오늘은 주현절 둘째 주일입니다. 주현절이란 것은 주님의 수세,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세상에 나타나사 공생애가 시작되셨고 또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것을 주현절이라고 합니다. 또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로 구원의 길을 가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당신의 피의 유산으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고 예수 안에서 교제하는 유기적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교회의 목적대로 나아가야 하며 이를 위해 교회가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추구하는, 추구하는 교회, 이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교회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자, 우리 함께 일 절을 봉독해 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아멘. 사도 바울은 분파주의로 가득했던 고린도 교회, 또 이단 사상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었던지 영지주의가 교회를 어지럽혔던 고린도 교회에 신령한 것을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복잡하죠? 여러분, 우리 국어 시간에 배웠죠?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 그러니까 이것을 해석하면 신령한 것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뒤에는 그래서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까지 이야기하죠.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영적인 존재란 영이 있다는 거죠. 동물과 인간이 다른 것은 영이 있다는 겁니다. 동물도요, 생각도요, 저희 집 강아지도요. 앉아 그러면 좀 생각해요. <laughs> 예, 이 생각은 혼에 해당하는 겁니다. 육체와 혼과 육체는 있는데 영이 없어요. 그래서 강아지가 죽으면 천국 갑니까? 지옥 갑니까? 아예 행처가 없어요. 영이 없으니까요. 그냥 죽으면 끝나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고 윤회 이런 거 없습니다. 기독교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개가 죽었는데 기도해 주세요 이러면 안 돼요. 실은요. 교회는. 고양이가 죽었는데 어떻게? 그럼 물론 그 고양이나 개가 죽어서 마음이 슬프죠. 영혼을 가진 인간이. 그러니까 위로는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천국 가기 기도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부탁하면 안 되는 겁니다. 목사님 난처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요즘 너무 많대요. <laughs> 자, 영적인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사전에 보니까 영은 신으로 받들어지는 영혼 또는 자연물. 신으로 받들어지는. 아, 그러면 인간 창조 때 하나님의 형상을 통하여, 이것은 하나님의 이미지. 그러니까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통하여 창조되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묘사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영은 신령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비하다는 거죠. 자연적으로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자연을 초월한 것입니다. 일반적인 모든 것들을 초월한 것이 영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교회가 이 영, 신령한 것을 추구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요즘 초지성의 시대죠. 에이아이, 컴퓨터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에도 참 신비합니다. 얼마 전에 대한민국의 파묘라는 영화가 천백만을 찍었어요. 전혀 이성적인 영화가 아닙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완전히 신비주의의 영화입니다. 그런데 천백만을 찍었어요. 왜 그럴까? 사람들은 이렇게 각박한 컴퓨터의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영적인 충족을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신비한 것을 좇습니다. 더 영험한 것, 신령한 것을 좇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영적인 존재, 신으로 받들어지는 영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본질이 바로 영적인 걸 자꾸 추구해요. 왜 잘 살려고 하죠? 그게 영적인 겁니다. 천국은 좋은 곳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잘 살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래, 영적, 개들은요, 잘 살고 이런 거 없어요. 잘만 먹으면 끝납니다. 먹고 자고 싸고 그냥 죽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사람은요, 더 나은 삶을 원해요. 여행을 더 가고 싶고요. 더 좋은 차를 타고, 왜? 영적인 거니까. 영적인 것은 최고의 선이니까. 하나님은 최고의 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신이 되고 싶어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칭송해주면요, 되게 좋아하잖아요. 신이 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절의 말씀처럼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던 그 이유가 바로 인간이 영적이기 때문인 겁니다. 우상, 그것이 바로 죄를 양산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영적 욕구를 하나님에 의한 방법이 아닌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지어 타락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인간에게 무엇이든지 다 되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심으로 한계를 설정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다 돼요. 왜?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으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선악을 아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요. 영원히 살면요, 영적인 존재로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여전히 죄의 한계를 벗어나서 초인간, 슈퍼맨이 되고 싶어요. 이런 초인간, 슈퍼맨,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의 방향성이 잘못 틀어지면 이단 사이비가 되는 겁니다. 이만희가 되고 정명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령한 것을 알아야 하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신령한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추구할 것이라는 거죠. 교회는 신령한 것을 알 수 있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예배를 통해서 신령하신 성령께서 임하시는 장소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려면 그런데 회개해야 합니다. 왜 매주 회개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일주일 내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잖아요. 항상 기뻐하지 않잖아요. 항상 기뻐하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잖아요. 또 범사에 감사하십니까? 아, 요즘 티비만 보면 감사가 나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죄인인 겁니다. 성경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러면 회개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려면 회개한 곳에 성령이 임하셨다는 거죠. 내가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라는 철저한 회개가 없으면 우리는 신령하신 성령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간구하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바라며 철저한 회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진 우리에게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신령한 역사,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병 고치는 역사, 능력의 사역이 나타나며 이로써 신앙의 삶에 유익한 은혜, 거룩하게 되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신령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 함께 삼 절을 봉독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신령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려면 예수님을 주인, 주님이라고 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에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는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정통이냐 아니냐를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역사적인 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다가 실패한 인물로 보아서 십자가의 저주스러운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저주할 자로 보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을 주라 하는 자도 있었다라는 거죠. 교회의 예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어떠한가? 예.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주인으로 여기십니까? 나의 인생의 전부이고 내 삶의 주인이시라고 믿으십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지금 현 시대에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는 천국 가는 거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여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유물론적 사고를 신앙으로 가져와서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유물론이란 뭐냐? 만물의 근원을 물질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도 물질. 예. 그래서 모든 정신현상도 물질의 작용이나 그 산물이라고 주장하는 이론으로서 간단히 말하면 이겁니다. 유물론이 교회에 들어오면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된다. 이 유물론은요, 공산주의의 기초가 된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공산주의자가 되면 안 되죠. 전부 우파 좌파 이걸 떠나서. 왜냐하면 공산주의의 첫 번째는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의 첫째가 되는 것이 주석이기 때문에 그 주석 이상의 것을 섬기면 안 돼요. 교회나 모든 종교가 있으면 정치가 혼란해지니까, 계몽을 시키니까, 영적인 것으로 인하여 깨어나니까. 예. 그런데 이 유물론적인 사고는 모든 것에 물질의 기초를 뒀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 교회에 들어오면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된다는 신앙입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야 하는데 내 자아가 주인이 돼서 내가 풍성해지고 내가 잘 살게 된다는 것을 예수 믿는 것으로 제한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주시라고 부르짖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역사적 예수님, 보이는 예전에 이스라엘의 왕인 것처럼 하다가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대로 자족하며 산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가난하게 하시면 기꺼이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나를 부유하게 하신다면 주 안에서 또 그것에 순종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다. 이 고백입니다. 비천하라면 비천한 대로, 풍부하라면 풍부한 대로 능력 주시는 주 안에서 모든 것에 순종한다. 이 뜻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사정과 내 처지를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까? 천하라고 하면 천할 수 있습니까? 풍부해지라면 풍부해질 수 있습니까? 실은요, 천하라고 해서 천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다 내려놓으면 되니까. 풍부해지라고 해서 풍부해지냐고요? 하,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이걸 유물론적인 거로 보면 어려운 일입니다. 가난과 부자라는 생각하는 유물론적 사고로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의 안에서 할 수가 없다니까요. 풍부에도 또는 빈곤에 처할 수가 없다니까요. 유물론에서는 비천이란 걸 가난으로 알고요. 그러니까 우리 천하라고 하는 건 쉽다라고 생각하잖아요. 풍부란 부자로 해석하는 게 유물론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이 유물론으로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자, 성경을 그대로 해석을 하면 비천해지는 것은 헬라어로 ταπεινίσθαι라고 그래서 낮게 하다. 아하, 이걸 수동태로 썼는데 하나님에 의하여 낮아짐으로 겸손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풍부는 περισσεύειν, περισσεύειν 그래서 넘치다. 이걸 능동태로 썼어요. 풍요로움이 적극적으로 나타난다. 여러분, 풍요로운 사람을 언제 풍요롭다고 느끼십니까? 혼자 잘 먹고 잘 살 때? 아니에요. 우리는 연예인 션을 참 풍요로운 사람으로 알아요. 그 사람 지금도 전세로 살거든요. 네, 집을 사지 않아요. 전세로 살면서 열심히 나눠줍니다. 자기가 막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를 뛰고 그 모금이 되면 그걸 어려운 사람들, 또 뭐 해외 동포의 그 애국 순혈들의 자녀들이 막 살아있는 그곳에 갖다 줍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풍성한 사람으로 압니다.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솔직히 이재용 회장을 우리가 풍성한 사람으로 알진 않아요. 불쌍한 사람으로 알죠. 예. 무슨 정권만 바뀌면 감옥 가잖아요. 정권만 바뀌면 그게 풍성한 사람입니까?
우린 착각을 해요. 유물론적으로 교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넘치다라는 것은 내게 넘쳐서 남에게 나누어 주는 능동태를 썼다니까요. 누군가에게 나누어 주는 사람. 그러므로 배부름과 배고픔에 제한받지 않는, 그러니까 마음, 자족할 줄 아는 마음에 중심을 둔 말씀을 했지 물질에 중심을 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낮아져라 그러면 낮아지는 거고, 마음을 풍성하게 하라면 풍성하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 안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면 가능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면 우리 마음을 겸손하게도 할 수 있고 또 마음을 풍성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까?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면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마음을 겸손하게 하며 풍요로움을 가지고 내가 가진 풍성의 극치 예수님을 나눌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처럼 겸손의 종으로 또 자신의 모든 것을 나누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듯이 우리도 나눔의 은혜가 넘치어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은혜의 모습이 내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가 추구해야 할 가장 결정적인 세 번째 조항이 사 절부터 쭉 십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신령한 것을 사모해야 하며 예수님이 주인이신 자가 되려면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에게 성령 충만의 흔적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성령의 은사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를 우리에게 주십니까? 하나님은 초월하신 분이고 신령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러한 초월되고 신령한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는 그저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관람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신령하며 초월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 신령하신 역사가 일어나면 우리의 삶과 신앙의 유익함이, 다시 말하면 거룩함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 신령한 성령의 은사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깊은 깨달음, 기도에 도움을 주시는 것, 말씀이 분별되는 은사, 내 신앙생활에 유익하게 돼서 거룩해지게 하시는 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은사 중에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는 은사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은사는 크게 말씀의 은사와 또 믿음의 은사, 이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는요, 말씀의 은사는 말씀의 지혜, 아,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그렇게 생활하게 돼요. 또 말씀의 은사는 말씀으로 인한 지식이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아, 예, 그래서 그런 분들 있죠. 저희 외할머니 박경희 권사님도 그랬는데요. 일자 무식이었어요. 돌아가셨으니까 말씀드려요. 일자 무식이었는데 교회를 다니면서부터 성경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래요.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말씀의 은사를 받은 거예요. 이 말씀을 읽어야 믿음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식을 주셨죠. 그래서 삐뚤빼뚤지만 한글을 쓰시고 저에게 편지도 쓰실 정도가 됐어요. 말씀의 은사는 예언. 어디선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셔서 예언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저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또 통변, 이것은 말씀의 은사에 들어가요. 왜냐하면 방언을 통변하는 거니까. 방언을 통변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방언을 통역해 주는 거라. 말씀의 은사이고, 믿음의 은사는요, 병 고치는 거, 이거 믿음으로 됩니다. 신비한 건요, 제가 기도해드리면 병 고쳤다는 분들이 생겨요. 왜? 저도 믿음으로 기도했고 그분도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앞에 계신 우리 <laughs> 김재명 집사님도 허리가 협착증이 있으신데 기도해 주신, 해드리면 아, 많이 좋아진다고 하세요. 믿음이니까 이거 믿는 거예요. 병 고치는. 또 능력, 능력 행하는 건 뭐냐면요, 여러 가지가 부합됩니다. 그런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또 영분별은 뭐냐면 이게 옳은 것인지 맞는 건지 틀린 건지가 영적으로 분별이 됩니다.
그리고 방언의 은사. 이건 정말 믿음이 없이는 방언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은사들은 하나님이 한꺼번에 주실 때도 있고 때로는 하나씩 주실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말씀의 은사는 한마디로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가는 은사. 말씀의 은사는 선포되는 것이고 말씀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지혜와 지식으로 예언하고 방언들을 통변함으로 말씀의 힘을 받는 유익이 있죠. 그래서 성경을 읽어도 안 읽어져요. 이 말씀의 은사를 달라고 해야 됩니다. 말씀의 은사, 성경 읽을 수 있게. 기도가 잘 안 돼요. 믿음의 은사를 달라고 해야 합니다. 믿음의 은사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병 고치고 능력이 행해지며 이로써 영분별하여 사탄을 쫓아냅니다. 또한 믿음을 가지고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악한 세력들을 무찌를 수 있는 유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은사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방언 중에 가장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방언의 은사예요. 방언을 우리의 기도를 돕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어로 기도하게 하시는 것이 방언입니다. 한국어로 기도하면 웬만한 기도 내용 삼십 분에 다 끝납니다. 저도 그래요. 여기 리스트 잡아놓은 거 다 뭐 많이 기도한다고 나라 민족 뭐 거창하게 세 개까지 다 기도해도요, 삼십 분이면 다 끝나요. 그런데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기도, 방언으로 기도하면 시간이 가는 줄을 모르고 기도하게 됩니다. 누가 그러죠? 저는 하루에 여덟 시간 기도합니다. 이거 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방언으로 기도하지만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하루에 세 시간 기도합니다. 그거 방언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방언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도록. 그러니까 기도의 풍성함을 갖기 위해서는 방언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를 유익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성령의 은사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교회가 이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사람마다 다른 은사들을 주셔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시려고 우리의 신앙의 유익함을 위해 성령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이 중 내게 반드시 필요한 은사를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미쁘시사 바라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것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은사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유익함이 날마다 넘쳐 거룩을 이루며 주의 일에 크게 쓰임받는 유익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